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 토트넘이 경기 패배 후 울고 있는 중국 골키퍼를 격려하는 장면이 포착돼 중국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화제다. 십일 일 오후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선 이천이십육 FIFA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한국과 중국의 경기에서 한국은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의 결승골로 일 대 영 승리했다. 한국은 이날 승리로 월드컵 이 차 예선을 오 승 일 무로 마무리했다. 그러면서 삼 차 예선 톱시드 확보를 사실상 확정지었다. 삼 차 예선은 세 조로 나눠 치르고 조 십이 위가 월드컵 본선에 오르는데 유월 FIFA 랭킹 순위로 시드를 정하게 된다. 현재 아시아 국가의 FIFA 랭킹은 일본 십팔 위 마이너스 이란 이십 위 마이너스 한국 이십삼 위 마이너스 호주 이십사 위 순이다. 삼 차 예선에서 난적 일본과 이란을 피할 가능성이 커졌다. 경기 종료 휘슬이 불리자 중국 골키퍼 왕달레이는 골대 앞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. 아쉬워하는 그를 동료 선수가 일으켜 세울 때 손흥민이 다가와 왕달레이를 안아주고 머리를 쓰다듬으며 위로를 건넸다. 왕달레이도 손흥민의 등을 두들기며 화답했다. 손흥민은 이날 야유를 퍼붓는 중국 원정팬을 향해 삼 영 세리머니로 되받아쳤으나 최선을 다한 상대에게는 존중을 표한 것이다. 오 초간의 짧은 포옹은 한국은 물론 중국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됐다. 현지 사회관 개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웨이보 등에는 손흥민이 왕달레이를 껴안았다는 해시태그와 함께 해당 영상이 확산했다. 왕달레이는 경기 후 중국 씨씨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확실히 이 악물고 했다며 모든 기회와 운명은 우리가 컨트롤하는 것이지 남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고 밝혔다. 이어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었다며 우리가 상대한 건 지금까지 가장 강한 한국팀이라고 설명했다. 아쉬움이 있었느냐는 질문에 그는 저도 제 능력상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밖에 없다며 너무 아쉽다고 전했다. 그는 인터뷰 중간에 울먹이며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도 보였다. 한편 중국은 월드컵 예선 탈락 위기에서 간신히 살아난 상황이다. 태국이 싱가포르를 상대로 삼 대 일 승리에 그치면서다. 중국은 태국과 승점과 득실차 다득점까지 동률을 이룬 뒤 승자승 원칙에 앞서며 삼 차 예선에 진출했다.